태친. 안녕하세요, 태친입니다. 오늘은 일만 원대 저렴한 QCY H two 헤드폰을 추천드립니다. QCY 제품은 예전에 QCY T three 제품을 추천하지 않는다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죠. 오른쪽 마스터와 왼쪽 서브가 종속 연결해야 되는 이런 복잡한 pairing 방식으로 실제 사용하는데 문제가 많았습니다. QCY 티 파이브부터 요즘 이어폰 연결 방식과 동일하게 변경되어서 마스터, 서브 구분 없이 두 개의 이어폰이 동시에 연결 가능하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언급되었던 가성비 최고였던 QCY 티 원도 pairing 방식은 불편했던 거죠. 그 뒤로 QCY 제품은 쳐다도 안 본 것 같지만 QCY L two 제품을 구입을 했었습니다. 리뷰만 안 했을 뿐이죠. 이 제품은 이천구 년에 출시했고 neckband 형식으로 일만 원대에 에이엔씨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제품으로 출시했을 때 인기가 있었던 제품입니다. 요즘에는 neckband 형식을 사용하는 분들이 거의 없지만 이 당시만 해도 neckband와 cordless 제품들이 공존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에 십만 원대 고가의 제품들만 있었던 에이엔씨 noise canceling 기능을 일만 원대 제품에서 사용할 수 있었으니까 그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QCY L two는 음질은 일만 원대 제품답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noise canceling 기능은 쓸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QCY H two 제품을 구입해봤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할인가는 구입 시기마다 달라서 만 육천 원 이하로 구입하면 잘 구입한 거예요. QCY L two 제품이 에이엔씨 noise cancelling이 있어서 QCY H two 제품도 당연히 에이엔씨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된 줄 알고 구입했는데 통화 용도의 noise cancelling만 탑재된 제품이었습니다. 설명서는 한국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C 타입 충전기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헤드폰은 아니지, 귀마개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헤드폰 장력은 약한 편입니다. 측면에는 이렇게 QCY 로고가 있고요. 헤드 쿠션은 쿠션감이 거의 없습니다. 이어 쿠션은 귀를 따뜻하게 감싸줄 것 같네요. 소니 헤드폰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접어서 보관할 때 좋습니다. 오른쪽에 버튼이 몰려 있는데요. 베이스 부스터 버튼은 저음을 강조해서 잘 들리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유에스비-C 충전 포트, 볼륨 다운 버튼, 재생 정지 겸 전원 버튼, 볼륨 up 버튼입니다. 전체적으로 마감은 저렴한 플라스틱 소재의 느낌이 들지만 멀리서 볼 때는 고급 제품들과 차이가 없습니다. 헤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합니다. 저는 두상이 큰 편은 아니라서 최소 사이즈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디자인을 보여드렸습니다. 전원을 삼 초간 누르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로 QCY H two를 연결해주면 별도로 앱을 설치하라고 안내합니다. 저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미리 QCY 앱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앱을 실행시킨 다음에 검색을 해서 추가하기를 하면 device를 검색하지 못합니다. 모든 제품으로 들어가도 QCY H two는 보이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설정으로 들어가서 언어를 중국어로 바꿔줘야 됩니다. 다시 QCY 앱으로 들어가면 이제 QCY H two가 보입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다시 스마트폰 설정에 가서 중국어를 한국어로 다시 바꿔주세요. 중국어를 모르기 때문에 옵션 위치를 잘 기억해둬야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한국어로 바꿔도 앱에서는 계속 QCY H two가 보이게 됩니다. 연결 과정이 복잡해서 저 혼자 사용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다른 분들에게 이 제품을 선물로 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이 제품의 음질은 형편없습니다. 데스크톱 피씨를 구입하면 서비스로 함께 주는 스피커 정도의 그런 저렴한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저음이 약해서 별도 베이스 부스터 버튼을 켜면은 고음의 해상력이 아쉬웠습니다. 이퀄라이저 설정을 음악 장르에 따라서 계속 조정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효신 야생화의 클라이막스 부분, 흩어져 나아가 이 부분이 있잖아요. 기본 설정은 데스크톱 피씨의 저가 스피커의 음질을 들려줬고, 팝 설정은 저가 스피커 느낌은 안 드는데 소리가 작아진 느낌이고, 베이스 설정은 박효신의 목소리보다 베이스가 더 웅장하게 들려서 힘 빠진 고음을 듣는 느낌이었습니다. 락 설정은 고음부에서 보컬의 힘이 약해진 느낌입니다. 소프트는 팝 설정과 비슷하면서 전체적으로 심심하고 무난한 사운드를 들려줘서 고음에서 웅장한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클래식은 먹먹한 느낌이 강해서 마치 이 고음 항아리에 입에 대고 노래를 부르는 느낌입니다. 뭐 이런 느낌이죠. 사용자 설정에서 개별 세팅도 가능하니까 좋아하는 장르의 노래를 들어보면서 설정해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것 같네요. 음악 감상 용도는 추천드리기 어렵고요. 대신에 출퇴근에 음악은 잘 안 듣고 유튜브 감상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습니다. 지하철 구간에서도 끊김없이 소리가 전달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통화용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돼서 통화 품질에 대해서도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통화 녹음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엄청 시끄러? 지금?
아우.
그 정도?
뭐, 뭐 내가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어.
어, 왜 그러지? 이거 되게 통화가 좋다고 그렇게 광고하던 건데?
아, 그러니까 다 통화가 좋아, 좋은, 좋아서 그런 거야? 다 거기 오빠 목소리, 아, 오빠 목소리 포함해서, 아, 뭐야?
차 지금 지하철 지나가는 거. <laughs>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해. 내 목소리는 잘 들리고?
아, 목소리도 거의 쬐끄맣게 들려.
목소리 조그맣게 들린다고?
어, 삑삑 소리 난다.
지금 이제 지하철 개찰구.
<laughs> 내가 거기 있는 것 같다고. <laughs> 아, 시끄러워.
그 정도야?
아, 귀리 찔러. 아우, 아우, 응. 아우,
아, 진짜?
심각해. 아우.
안 되는데?
아, 내가 거기 있는 것 같다니까? 아우, 아, 이거.
바람 소리 다 들리는데?
그래?
응?
어, 여기 지금, 어, 거리를 지금 걷고 있어.
거리를 뭐?
거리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음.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리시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들리시나요?
들리는데?
네, 지금은 아직은 조용한 곳이고요. 지금 이제 차가 있는 도로가로 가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횡단보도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어, 횡단보도 앞에 도착해서 지금 버스가 하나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버스 지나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앞에 있습니다.
안 들려.
어, 지금 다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시끄럽게 지나가고 이러진 않고요.
아우, 아!
네, 버스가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제 앞에서 정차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버스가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제 앞에서 정차하고 있습니다.
음.
네, 내 목소리 잘 안 들려?
잘 안 들리는데, 오빠 목소리도?
지금 버스 바로 앞에 뒷타이어 쪽에 서 있어요. 신호가 켜지지 않았고요. 저는 계속 버스 어,
아우.
바퀴 뒤쪽에 서 있습니다.
오빠 말하는 것도 안 들린다. 그 버스 소리를 저기 하려거나 왜 안 들려?
통화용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솔직히 너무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외부에서 통화하면 본인만 잘 들리고 상대방은 현장 소음을 그대로 들어야 돼서 이 제품으로 외부에서 통화하는 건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세 가지 용도로 구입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겨울 귀마개 용도입니다. 이건 정말 좋아요. 고가의 소니 제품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예쁘고 무게도 이백십삼 그램으로 착용했을 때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또 귀를 압박하지 않고 적당히 귀를 감싸줘서 외부에서 사용할 때 귀가 따뜻해서 좋았습니다. QCY 마크가 거슬리는 분들은 매직 블럭으로 지워도 됩니다. 매직 블럭은 초극세사 섬유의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반 스펀지와는 다릅니다. 연마제 용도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플라스틱이나 코팅면에 사용하게 되면 스크래치를 남기게 됩니다. QCY 마크를 지우는 과정에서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가 발생됩니다. 매직 블럭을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는 출퇴근 유튜브 영상 시청 용도였는데 음악 감상은 구입 전에 이미 안 좋은 것을 알고 구입해서 큰 상관은 없었고 유튜브 영상 시청 용도로는 충분했습니다. 세 번째는 통화용 노이즈 cancelling으로 외부에서 통화할 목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추운 겨울에 외부에서 스마트폰을 들고 통화하기가 힘들잖아요. 통화 품질은 좋다고 광고를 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실제로 사용할 수준이 안 돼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회사에서 업무 관련 통화 녹음을 들어보려고 아무 생각 없이 헤드폰을 착용했는데 이목이 확 집중돼서 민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업무 시간에 음악을 듣는다는 오해를 받지 않으려면 실내에서는 별도로 사용할 무선 이어폰을 챙겨서 가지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한철 귀마개 대신 사용할 제품으로 QCY H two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목에 걸치기만 해도 느낌 있어 보이는 패션 아이템으로 귀마개와는 비교할 수 없는 멋이 있습니다. 입문용 헤드폰으로도 부담 없는 가격이라서 구입해서 본인이 사용하기는 괜찮습니다. 선물 용도는 초기 세팅 과정이 복잡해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잘 판단해서 구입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